자, 현재 미래에셋증권에서 새로운 이슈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바로 스페이스X 관련되어서 일조 규모 신규 투자 경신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게 왜 어마어마한 내용이냐? 여러분들, 스페이스X 관련되어 가지고 미래에셋증권이 왜 관련주로 엮이게 되었습니까? 기존에 사천억 규모를 투자를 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기 때문에 스페이스X 관련주로 엮이게 되면서 지금까지 상승을 이뤄냈다는 거예요. 자, 그러한 상황에서 지금 상황에서 일조 규모 신규 투자가 발표가 되었다는 거는 그만큼 스페이스X가 미래 가치가 뛰어난 모습이면서 상장 이후로는 새로운 주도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래에셋증권은 여기에 대한 이익을 보기 위해서 신규 투자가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는 주식으로 봤을 때 잡주가 아니라 대형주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만큼 시가총액이 수십조나 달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대형 회사가 스페이스X에 대해서 일조 규모를 투자를 했다는 것은 그만큼 스페이스X에 대한 기대감이라는 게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놓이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주가는 뭐 때문에 움직인다? 기대감에 의해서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죠. 현재로서 일론 머스크가 촉박하게 스페이스X 같은 경우를 유월 달에 상장을 고집을 한다라는 건데, 자, 여기서 포인트가 이거죠. 왜 유월 달에 상장을 고집을 하냐? 자, 내용을 살펴봤더니 유월 달에 자신의 생일과 희귀우주 현상이 겹치게 됨으로써 유월 달에 무조건 상장을 해주겠다라는 이슈가 나와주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리고 스페이스X에 대해서 최대 오백억 달러 규모를 조달함으로써 이러한 목표를 내세우고 있다는 건데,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러한 내용을 봤을 때 확인할 수가 있는 게 무엇이냐? 바로 유월 달에 스페이스X가 상장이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이천이십육 년도 하반기부터로는 스페이스X 관련주가 주도 섹터로 등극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스페이스X 관련주들이 상승에 대한 포지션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투자하기는 약간 애매한 모습을 보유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상장이 되지 않은 스페이스X 관련된 그런 종목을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잠시 후에 말씀드릴까 하는데, 자, 우선은 미래에셋증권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머스크가 전기차와 로봇 시장보다 우주산업 확대시킬 것이다라는 언급이 나와주고 있는 것인데, 자, 기본적으로 전기차라고 하면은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덕분에 예전에 강력한 주도주가 되었었다는 거예요. 자, 그에 못지않게 전기차와 관련된 종목들은 어떤 흐름을 보유하고 있었냐? 자, 적게는 두 배에서 세 배까지 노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고요. 많게는 열 배에서 이십 배까지 혹은 그 이상의 가치를 노려볼 수가 있었던 게 테슬라 일론 머스크의 전기차 덕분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 이후로 일론 머스크가 어떤 것을 이뤄내고 있냐? 지금은 로봇 섹터를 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로봇 섹터도 마찬가지로 테슬라 일론 머스크의 옵티머스 덕분에 두 배에서 세 배까지 올라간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고, 전기차 못지않게 많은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 바로 전기차와 로봇 시장보다 우주산업 확대시킬 예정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전기차와 로봇 섹터보다 훨씬 더 많은 상승의 가치를 보유할 수가 있는 게 바로 우주산업 스페이스X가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드리는데, 자, 여러분들 스페이스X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저점 대비해서 아직까지 두 배에서 세 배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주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때문에 올라간다고 했죠? 기대감이라는 것에 의해서 형성이 된다라고 말씀드린 만큼 두 배에서 세 배가 아니라 이번에 스페이스X 관련된 종목들은 이십 배에서 삼십 배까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풀이가 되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로 인해서 미래에셋증권이 지금 현재 저점 대비해서 세 배 상승이 나왔지만 아직까지도 매도할 시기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코스피가 오천삼백 원대 찍어준 이후로부터 상승과 하락이 반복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만큼 지금 시장에서는 다양한 종목들이 상승과 하락이 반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런 종목을 잘못 공략을 하게 될 경우에는 수익을 본다라기보다는 손실을 볼 위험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이상 아무 종목 공략하시고 손실 보지 마시라고 저 강산이가 이월 십일 종가 베팅을 통해서 세 가지 종목을 선정해 드리고 있었는데, 자, 이때 보시면은 두 시 십오 분에서 십육 분 사이에 세 가지 종목을 선정해 드리고 있었어요. 이 시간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는 이유가 어디까지나 종가 베팅이라고 적혀 있는 만큼 종가에 이 종목들을 공략하시고 다음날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러한 종목들은 여러분들한테 아무런 종목을 선정해 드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로서 특출난 기술력 하나로만 단기적인 급등을 노릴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선정해 드리고 있었는데, 자, 첫 번째 아크릴 같은 경우는 에이엑스 인프라솔루션 관련되어서 엔비디아로부터 수혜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이 포착이 되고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한전산업 같은 경우는 원전산업에 대한 활성화가 현재로서 기대감이라는 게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 확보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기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원전 르네상스에 대한 유지가 현재로서 기대감을 몰아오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아크릴 종목부터 보여드리자면요. 지난 십 일에도 보시면은 이십 퍼센트에 대한 장대 양봉이 나왔으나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월 십일에 종가 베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자, 보신 바와 같이 십일일 삼십일 퍼센트까지 상승 나왔고요. 이십칠 퍼센트 상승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전날에 이 종목 공략하신 주주님들은 이십칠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에 대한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한전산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윗꼬리가 달리면서 빠진 모습이지만 이십육 퍼센트 장대양봉 나왔고요. 십칠 퍼센트 상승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십칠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에 대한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 자, 한전산업은 저점 대비해서 지금까지 상승에 대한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우리기술도 마찬가지로 한전산업과 굉장히 흡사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상승세가 유지가 되고 있으면서 삼십 퍼센트에 대한 장대양봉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 이 종목 들어가신 주주님들은 최대 삼십 퍼센트에 대한 상승을 노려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자, 이런 기회를 여러분도 충분히 잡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만큼 앞으로도 저 강산이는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종목을 공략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화면에 나와 있듯이 제 영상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세 가지 종목씩 종목 선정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을 했다라는 인증으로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번씩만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선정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함께 이러한 종목을 선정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미래에셋증권 넘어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런 흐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장대 양봉은 굉장히 당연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상승세가 그려지고 있는데 우리가 어느 지점을 공략을 해야 될지 또는 지금 들어가고 싶은데 상승만 나오니까 애매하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느 지점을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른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이거 쉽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우선은 공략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세를 그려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최근 들어서 이런 단발성 상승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어떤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냐? 아직까지는 뭐가 있어요? 신용한도 초과 종목으로 지정이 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투자에 대한 경고 딱지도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추가적인 상승까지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단발성 상승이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온 만큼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포지션이 그려진다라고 할 경우에는 투자에 대한 경고 딱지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리스크를 보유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 이후로부터 주가는 약간의 조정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풀이가 되겠죠. 그럼 조정 구간이 나온 이후로부터 하락을 멈추고 횡보가 나오는 구간이 반드시 존재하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미래에셋증권이 스페이스X 관련된 종목으로서 미래 가치가 뛰어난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횡보 구간 피할 수가 없는 것이겠죠. 자, 우리는 그 횡보 구간을 반드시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만큼 굉장히 메리트 있는 흐름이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횡보가 나온 이후로부터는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스페이스X 관련된 흐름이 나타나면서 상승에 대한 포지션이 그려나가겠죠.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상승에 대한 포지션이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고점이라는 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럼 그 고점에 도달하게 될 경우에는 주가는 하락세로 돌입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이 흐름은 이차전지 섹터도 그랬고요. 로봇 섹터도 마찬가지로 이런 흐름 한 번씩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느 지점을 공략을 해야 되냐? 자, 현재 대차거래잔고 보면 알 수 있듯이 공매도 세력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자그마치 이천삼백만 주나 보유하고 있어요. 한 달 전부터 이백만 주 가까운 모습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지금까지도 매수에 대한 의견을 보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말이 뭐냐? 지금은 매도에 대한 타점이 아니라 공매도 세력들도 마찬가지로 더욱더 모아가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결국에는 이천삼백만 주에 대한 물량을 털어버리는 것이 고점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만큼 이천삼백만 주가 이 종목에게는 굉장히 큰 타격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러면은 공매도 세력이 이천삼백만 주에 대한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우리가 그런 부분을 공략을 하게 될 경우에는 미래에셋증권의 고점에서 우리가 공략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고점 부분을 공략을 할 수가 있게 도움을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어떤 식으로 도와드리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조정 구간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런 조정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일 차 공략을 도와드리겠고요. 이후로부터 상승에 대한 포지션 나왔을 때 더 이상 올라가는 힘이 약해지면서 하락세가 돌입이 되기 전에 이러한 고점 부분을 이 차 공략 구간으로 도움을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와 함께 미래에셋증권 헤쳐나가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미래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이 올바른 지점을 공략을 할 수가 있게 도움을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려서는 어느 지점을 어떻게 도와드릴지 여러분들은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래에셋증권 뿐만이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로 올바른 지점에서의 공략을 도와드렸었던 거기에 대한 인증 이거 한 번씩만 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아시겠죠? 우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한테 제가 한 가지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그 선물을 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어떤 종목들을 공략을 해드렸는지 잠깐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사일 이때 한화오션 이만 칠천 원 라인대 추천해드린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요. 자, 이러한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서 대량으로 문자를 발송했었던 내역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자, 보신 바와 같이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사일 오전 여덟 시 이십팔 분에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한화오션은 강산이 상반기 히든 종목으로서 무조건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때 매수가 이만 칠천 원 라인대를 잡아드리고 있었던 이유가 이때 당시 미국의 군함 대규모 발주 소식과 트럼프가 동맹국을 이용할 것을 예고하고 있으면서 한국 조선기업은 큰 수혜를 입으면서 주도 섹터로 전환이 될 수가 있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때 보신 바와 같이 발신번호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랑 일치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번호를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 이때 당시 문자가 사백이십삼 건 발생하면서 우리 구독자 사백이십삼 분, 이분들은 한화오션 매수가 이만 칠천 원 라인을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문자를 받아보셨을 거예요. 자, 이뿐만이 아니라 두 번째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이일 이만 천 원대 라인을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이때 종목 선정을 해드리고 있었던 이유가, 자, 이때는 좀 재밌었어요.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수페타시스가 제이오 회사를 인수하려고 하는 목적이 나왔는데, 자, 어디까지나 제이오 회사를 인수하는 게 이수페타시스에게는 큰 악재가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주주들 돈으로 피씨비 기판에서 이차전지 산업을 진행을 하겠다라는 의지가 나왔었기 때문에 주주들의 반발이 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자, 그런데 금감원으로 인해서 유상증자가 불발이 되고 있었어요. 자, 이러한 상황이 지속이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결국에 이수페타시스는 어떻게 되냐? 제이오 회사에 대한 인수 포기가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이 뭐죠? 주가 회복이 될 수밖에 없는 전망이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저점 구간인 이만 원 라인대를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때 보시면은 문자 칠백이십삼 건 발생한 모습이 나왔었고요. 우리 구독자 칠백이십삼 분, 이분들은 이수페타시스 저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칠일 만 팔천 원 라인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렸었는데, 자, 이때 이 종목을 추천했었던 이유가 전세계적으로 원전에 대한 수요가 증가가 되고 있고 북미와 유럽 여기 대한 진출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었고 주도 섹터까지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을 갖췄다라는 거예요. 자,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한테 두산에너빌리티 만 팔천 원 라인대 잡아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구백이십일 분 이분들만큼은 이 종목을 공략을 할 수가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십이월 이십칠일 장 시작하고 난 이후로부터 여러분들한테 선정을 도와드리고 있었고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 그대로 일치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세 가지 종목들을 공략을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한화오션 먼저 보여드리자면요, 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이면은 대략적으로 이 지점이 되겠습니다. 이때 여러분들한테 이만 칠천 원 라인대 잡아드린 모습으로서 저점을 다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한테 공략을 해드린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점까지 지금 봤을 때 거의 열 배 가까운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까지 이 종목을 들고 있는 주주님들은 저 강산이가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러한 상승 모멘텀은 이수페타시스 역시 마찬가지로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이일 이때가 바로 이 구간이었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저점 대비해서 여섯 배 이상의 상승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두산에너빌리티도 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칠일 바로 이러한 부근이었는데 이때부터 지금까지 확인해본 결과 거의 네 배에서 다섯 배 상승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자, 어디까지나 이런 상승에 대해서는 상승 모멘텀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십사 년도에 한화오션과 이수페타시스, 두산에너빌리티 이 세 가지 종목을 놓치셨다라고 하면은 전혀 아쉬워할 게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까 하는 종목도 이러한 상승 모멘텀을 충분히 갖출 수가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있었던 세 배 이상 폭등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 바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자, 오늘 이게 말씀드렸던 제가 세 배 이상의 폭등 랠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린데요. 사실상 장기간 동안 하락의 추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었지만 거래량 보면 알 수 있듯이 세력들이 하락세가 돌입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쓸어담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 결과 현재로서 다시 한번 이러한 반등 포지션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눈여겨봐야 될 흐름이 어떤 것이냐면은 수급 현황이다라는 거예요. 현재 외인과 기관들은 지금 이러한 지점 쓸어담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 반등 구간이든 하락세든 아랑곳하지 않고 쓸어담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어떻게 보면 이러한 구간이 매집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분석을 해본 결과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바로 현대차와 테슬라 같은 경우가 로봇 산업에 대해서 경쟁을 하는 구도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현재로서는 현대차의 아틀라스 그리고 테슬라의 옵티머스 같은 경우가 각자의 기술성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테슬라는 어디까지나 로봇 섹터가 두 번째 계획이었죠. 자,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전기차였고요. 두 번째는 로봇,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페이스 항공 관련되어 가지고 단계별로 성장성이 뚜렷한 모습을 연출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현대차가 로봇 관련되어서 기술력을 뽐내고 있다는 것은 테슬라가 이를 견제하기 위해서 어떤 것을 만들어낼 것이냐? 당연히 로봇에 대한 시장 선점을 위해 나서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타난 거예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떤 일이 발생이 되냐? 로봇에 대한 수요는 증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로봇의 수요가 증가가 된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로봇에 들어가는 부품 같은 경우도 수요가 증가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타난 것이죠. 자, 그런데 로봇에는 액추에이터 등등 굉장히 많은 부품이 들어가는데, 그러한 부품들 중에서 우리가 한 가지 종목을 선정을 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막대한 상승세를 노려볼 수 있는 기회까지 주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로봇 산업에 들어가고 있는 메모리 기술이 바로 엘피디디알 파이브라는 건데, 이러한 기술력을 쉽게 말씀드려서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것이 바로 엘피디디알 파이브다라는 거예요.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로봇에 대한 수요가 증가가 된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부품 같은 경우도 수요가 증가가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로서 디디알 파이브 같은 이런 메모리 카드가 수요가 폭증이 됨으로써 가격 또한 마찬가지로 폭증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실질적으로 팔만 원에서 십만 원대 하던 메모리 카드 같은 경우도 현재로서는 수요 폭증에 따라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가격적인 부분이 네 배에서 다섯 배나 상승이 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사실상 메모리 관련된 종목을 지금 매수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이미 고점에서 매수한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디디알 관련된 종목을 지금에서 공략하기는 굉장히 버겁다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로봇에 들어가는 것은 기본적으로 엘피디디알 파이브만 있는 게 아니라 이일칠공 배터리도 대량으로 탑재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이일칠공 배터리 관련주를 잡기에는 너무나 많은 종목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일칠공공 배터리 관련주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바로 테슬라의 로봇 관련주는 지금 일론 머스크가 계획을 하고자 하는 방향성의 두 번째 섹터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론 머스크의 마지막 계획은 바로 우주 스페이스, 우주항공 관련된 기술력을 보유를 하는 것이 목적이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스페이스X에 투입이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일칠공공 배터리이기 때문에 이일칠공 배터리의 수요는 앞으로도 점차 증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도 반드시 잡아야 될 종목은 이일칠공 배터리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일칠공 배터리 관련주를 아무 종목이나 공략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국내 소부장 기업들 중에서 테슬라의 이일칠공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필수한 기술력을 납품을 해주는 기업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기업의 성장성은 앞으로도 분명히 뚜렷할 수밖에 없는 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전기차에도 들어가고 있고 로봇 섹터에도 들어갈 수밖에 없는 흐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뿐만이 아니라 스페이스라는 막대한 사업에도 투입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라고 말씀드린 만큼 우리가 국내 이 기업을 반드시 공략을 하게 될 경우에는 막대한 상승세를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구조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인데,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는 외인과 기관들이 쓸어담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었고, 그동안 주가가 하락세가 돌입이 되더라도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면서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긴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번씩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선착순 천 명한테만 이 한화오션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두산에너빌리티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해드리고 있었던 것처럼 이 천 분한테만 이 종목명이 뭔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 강산의 찐 구독자님들, 이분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요. 반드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 안 보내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선착순으로 천 명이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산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